부산을 라이브로 보다 브라보! 안녕하십니까. 부산을 라이브로 보다 브라보 아나운서 김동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다영입니다.
2020 박유림 리포터 어떤 소식 준비했어요?
네, 오늘 준비한 브라보 돋보기 소식은요. 우리 학생들의 교복 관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몸에 딱 맞는 교복을 입고 다니는 학생들을 보고 어른들은 왜 저렇게 단정하지 못하게 몸에 딱 맞게 옷을 줄여 입을까라는 의문을 가지셨을 텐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옷이 처음부터 작게 나온 거라면 어떨까요? 이른바 아이돌 핏이라고 불리는 우리 학생들의 교복 디자인, 그 뒤에 감춰진 우리 학생들의 고충도 담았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부산시 교육청에서는 교복 문제에 대해 뚜렷한 대책이 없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 생활하복을 도입했다는 한 학교로 찾아갔습니다.
일단 땀이 잘 빠지는 거? 이제 몸을 움직여도 이제 막히는 게 없으니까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치마, 여자는 치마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반바지인 것도 놀랐었고 바지는 좀 편안하잖아요.
하지만 이 생활복 도입도 아직 아쉬운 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공개 입찰을 할 때 보니까 생활복 그 가격대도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필요한 교복은 어떤 걸까요?
그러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교복은 어때야 된다 이런 거 있어요?
너무 꽉 끼지 않고 그냥 편안한 게 제일 먼저인 것 같아요.
너무 격식을 차린 듯한 복장 말고 좀 학교에서도 편하게 있을 법하게 약간 후드티나 그런 걸로 바뀌었으면.
라인이 안 들어간 좀 편안한 그런 교복을 좀 원해요.
우리 아이들이 하루 중 가장 긴 시간 입고 있는 옷인 교복. 이 교복에 대한 인식이 광고나 선전에 의한 패션과 멋에 치우쳐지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을 위한 편안한 옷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님의 제보 영상입니다.
아이돌.
학생들의 등굣길 어디선가 음악 소리 들리시죠? 이 몸과 마음이 지친 학생들을 위해서 아침맞이 음악회를 개최한 건데요. 음악회야말로 선생님들의 사랑과 응원 덕분에 이 학생들의 등굣길 발걸음이 상쾌해지겠는데요.
학교생활 너무 응원이 되고 아침부터 노래해줘서 너무 행복해요.
영상으로만 봐도 너무 신이 나네요.
저희 학교는 이제 매일 아침마다 학생들 아침 맞이를 하는 학교입니다. 이번 달에는 가을이다 보니까는 국화가 요즘에 아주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국화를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향기도 맡게 하고 그러면서 음악회를 같이 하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번에 이제 음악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등교하는 학생들도 즐겁고 맞이하는 선생님도 즐거운 우리 학교의 특별한 등교 모습. 아, 저도 이 고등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어요.